코로나19로 거리두기가 계속되면서 답답함 느끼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생활 속 거리두기를 지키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예산 느린 호수길과 서천 해찬 손길이 요즘 뜨고 있습니다. 조영찬 기자가 소개합니다.
예산군 4개면 23개리 만 헥타르의 만수 면적을 자랑하는 바다와 같은 저수지 예당호. 호수 주변을 따라 물 위에 나무 데크로 7km에 걸쳐 조성된 산책길이 느린 호수길입니다. 한국관광공사가 거리 두고 떠나기 좋은 숨은 관광지 6선 가운데 한 곳으로 꼽았고 소나무 등 각종 식물들과 청아한 새소리가 곳곳에서 반기는 힐링 코스입니다.
예당 호수도 전망이 좋아가지고 널찍하니 멀리 보이고 마음이 툭 터진 기분입니다. 마냥 좋습니다.
호수길 초입 출렁다리는 국내 최장 402m 길이를 자랑하고 다리 옆 호수에서 두세 시간마다 연출되는 음악 분수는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는 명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호수 위에 설치된 국내에서 가장 넓은 면적의 부력식 음악 분수에서 야간에 연출되는 영상 공연과 레이저 쇼는 더위를 잊게 하는 시원함에 감동까지 더해줍니다.
저희 호수길은 천천히 걸으실 수 있는 매력이 있고요. 휠체어도 지나다닐 수 있도록 계단이 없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장애인분들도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시설이라고.
꽃과 소나무, 억새와 갯벌을 한 곳에서 관람할 수 있는 서천 장항 해찬솔길도 최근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송림 산림욕장에서 출발해 스카이워크가 하늘 위로 펼쳐진 소나무 숲길을 지나다 보면 송림 숲의 바람과 갯벌에서 불어오는 바다 향기가 온몸을 포근히 감싸줍니다. 코로나19로 답답했던 몸과 마음을 달래기에 더없이 좋은 산책길이 전국적인 명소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